안녕하세요. 캠핑하는 나무늘보 슬룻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장 일반적인 캠핑용 의자입니다. 보통 이렇게 전용 가방에 들어있고요. 휴대와 보관이 간단합니다. 여기서 꺼내시면요, 기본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좌우 대각선 방향을 당겨주시면 펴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냥 앉으면 되는 의자입니다. 롱 체어는 아니고 가장 일반적인 의자고요. 옆 모습 보여드리면 옆은 이렇게 앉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앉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이 의자의 장점은 이게 앞으로 넘어질 위험이 좀 적어요. 다리가 짱짱하기 때문에 다른 이보다 좀 더 간단한 의자들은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아이들 같은 경우 불 앞으로 이렇게 넘어질 수 있어서 위험한데, 얘는 그런 제품들에 비해서는 앞에 다리가 짱짱하기 때문에 그런 위험은 없습니다. 보조 포켓이 있어서 차키나 담배, 라이터, 핸드폰 등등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롱 체어가 이만큼 길잖아요. 이 길지 않은 게 장점이기도 합니다. 이 길면 등받이나 목받침이 좋긴 하지만, 그랬을 경우에 텐트 안 같은 좁은 공간에서는 이 뒤로 돌아다닐 때 걸리적거리는 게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짧기 때문에 그런 불편은 없습니다. 접으실 때는 이렇게 그냥 접어주시면 됩니다. 펴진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잡으시고 접어주시면 바로 철거가 됩니다. 그래서 전용 가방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제 이 의자의 브랜드는 제라라는 브랜드인데요. 어떤 캠핑용품 업체든 이런 의자는 다 나옵니다. 그리고 퀄리티라든가 성능이라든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적당한 거 아무거나 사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